주목해 주십시오. 이거 다 이 마이크 갑니다.
일단 이따가 포토 타임이 있습니다.
앞에 관해서 부산 인사하는데 말을 하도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좀 길게 하려고 그러는데 안 쳐다보시니까 빨리 할 수밖에 없네요.
대박 멋있다.
그러면. 자, 저는 반창고의 연출을 맡은 정균이라고 합니다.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바람이 있다면은 재밌게 보신 만큼 소문을 좀 내주셔서 우리 고생한 배우들 보람되게 좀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소방대장 나동현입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이웃 사람이고 욕을 좀 줄이려고 했는데 어떻게 또 역할이 욕을 좀 하게 됩니다. 어쨌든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? 아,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도 오늘 영화를 같이 보면서 사실 많이 웃고 많이 울고 그랬어요. 근데 저랑